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유유자적 전원생활TV입니다. 오늘은 11월 19일 아침 날씨가 4, 5도 정도 내려가서 배추가 얼고 그랬죠. 단풍도 이제 낙엽으로 떨어질 때가 왔습니다. 오늘 11월 19일 장날이죠. 조치원 장날인데 저번 주 장날에도 서리태를 털었는데 기계 갖다 털면 1시간 거리지만은 아주 유유자적 옛날 방식대로 하다 보니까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하여튼 내리면 11월 20일, 예년 경우를 보면은 11월 20일 되면은 월동 대책을 해야 됩니다. 앞마당에 수도가도 얼어붙죠. 그렇기 때문에 11월 20일 기준 완전히 수도꼭지가 얼어버리는 일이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 다 털어야 되는데 오전 중에는 꼼짝도 못했죠. 날이 추워서. 그래서 점심 먹고 지금 또 털러 왔습니다. 얼마 남지 않았는데 꼭 일 좀 하려고 하면은 다른 일이 또 먼저 생겨갖고 급한 일 때문에 일을 하다 보니까 탈곡에 시간이 많이 걸리죠. 그래도 옛날 방식대로 이렇게 칼국수 밀대로 툭툭 쳐주니까 잘 떨어집니다. 다 말랐죠 이제 완전히. 이러면서 말리는 기간이 된 거죠. 원래 콩을 탈곡기로 털고서 송풍기로 이제 선별하고서 콩을 한 일주일 정도 말리는데 일주일 이상 됐죠 벌써. 이런 식으로 다 말려 가면서 탈곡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응두 서리태는 익었을 때 탈립 현상도 적지만은 이렇게 털다 보면은 마지막에 외로이 하나씩 달린 게 있죠. 그런 콩도 크기는 약간 작은 게 있을지 몰라도 전부 똘방똘방합니다. 병충해에 걸린 것도 거의 없고 이 콩알 하나하나가 똘망똘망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콩깍지 날라간 쪽에서 이렇게 건져서 콩깍지를 까보면은 전부 똘망똘망합니다. 작지만 아주 그냥 충실한 이 서리태가 나옵니다. 신기합니다. 다른 서리태 보면은 작년에 귀족 서리태도 보고 그렇게 떨어진 이 콩깍지 보면은 대부분이 병충해 먹었거나 아니면은 먹을 수 없는 콩인데 이 응두 서리태는 하나하나가 전부 똘똘하게 나옵니다. 그래서 내년에 심으면은 또 이 훌륭한 응두 서리태로 자랄 것 같습니다. 아주 품종이 좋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종자용으로 좋은 것을 빼서 팔고 그 다음에 식용으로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귀족 서리태보다 더 맛있다고 소문은 났는데 사기가 힘듭니다. 응두 서리태가 온라인으로 판매가 잘 안되고 있습니다. 옛날 고려청자와 비슷한 현상입니다. 쌀쌀해지기 시작합니다. 2시 좀 넘었는데 벌써 쌀쌀해지면 안 되죠. 하여튼 이렇게 또 두드려서 타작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또 웬 비행기 소리가 이렇게 많이 나냐? 전투기냐 헬기냐? 전투기 소리도 많이 나고 헬기도 많이 떠다니고 전쟁 분위기 조성이냐? 하여튼 시끄럽습니다 요즘. 어우 시끄러워. 시끄럽다. 팍팍 떨어져라. 이렇게 두드리면은 서리태가 탁탁 튀어나옵니다. 이렇게 탁탁 두드리면은 잘 빠져나옵니다. 이야, 툭툭. 예, 으자자. 아이고야. 집에 가서 홍시 하나 또 따먹고 왔습니다. 아주 맛이 좋습니다. 짱가도 달라해서 줬더니 맛있게 홍시를 이번에는 다 먹었습니다. 하여튼 지금 2시가 좀 넘었으니까 오늘 거의 다 털어야 하는데 또 이것도 양이 적은 양이 <laughs> 아니죠. 털다 보니까 아침 저녁 추우니까 한 4시 좀 넘으면 또 그만둬야 하죠. 뭐야? 어? 저거 뭐야? 드론이 날라다니네? 드론이 왜 날라다니지? 이 지역 측량하러 다닌다 하더니 진짜 측량하나? 왜 주민들한테 보고도 없이 측량을 하고 있지? 어? 뭐야 이놈들? 드론이 날라다니고 있는데 측량을 하나? 뭐지? 아까 땅 측량을 했다는데 드론도 날라다니고 희한한데? 날이 추워져서 또 잠바를 입어야 됩니다. 오후 4시가 가까워지는데 한번 털고 또 맥주 한잔 하고 5시까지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오늘 날씨가 아침에 추웠다가 한낮에는 좀 따뜻했다가 4시 가까이 되니까 또 쌀쌀해지려고 합니다. 으짜자, 진도가 안 나가네. 진도가. 으짜. 내일이나 모레까지는 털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끝까지 해보자. 털자. 끝까지 털어. 아이고, 또 날이 추워지죠. 4시 가까이 되는데 맥주 한 잔 마시고 가야 되겠죠. 하여튼 맥주 한 잔에 캔 맥주입니다. 그리고 안주는 배추, 황금 배추 잎으로 안주를 먹도록 하겠습니다. 고추장 발라왔죠. 일단 캔 맥주부터 마시자. 안주 나와라. 안주 고추장을 잔뜩 발라왔습니다. 캔 맥주 한 잔에 황금 배추 잎사귀로 안주를 삼아서 마셨습니다. 좀 더 털고 마무리하고 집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오후 늦게 와서 이렇게 양동이 하나 채우고 이제 정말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내일 오전부터 하면은 끝날 것 같은데 오전이 추우면은 또 오후부터 오면은 날이 추우면은 모레까지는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점점 줄어들어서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제 마무리하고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잘 덮어놓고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